해리 왕자와 마클 왕자비 에이피 연합뉴스, 런던 연합뉴스, 박대한 특파원. 영국 켄싱턴 궁은 해리 왕자와 메건 마클 왕자비가 오는 칠월 첫 해외 공식 업무를 위해 아일랜드를 방문할 예정이라고 십구일 현지 시간 밝혔다. 켄싱턴 궁은 오는 칠월 십이일 서식스 공작 해리 왕자과 공작 부인 마클 왕자비 이 아일랜드 더블린을 방문할 예정이라며 이번 방문은 영국 정부의 요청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다. 켄싱턴 궁은 부부는 아일랜드의 역사를 배우는 한편 풍부한 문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며 그 나라의 미래를 짊어질 사람들과도 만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앞서 켄싱턴 궁은 해리 왕자 부부가 오는 시월 호주와 뉴질랜드, 통가, 피지 등을 공식 방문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다. 이들 네 개국은 모두 영국 연방, 카먼웰스야 영연방에 속해 있으며 해리 왕자는 영연방 청년대사를 맡고 있다. 해리 왕자 부부는 시월 이십이일 호주 시드니에서 열리는 상위 군인 올림픽인 인빅터스 게임, 인빅터스 게임즈도 참관할 예정이다. 디스 구백오십구 와이너, 코.